안녕하세요. 지속가능발전소 김수영 본부장입니다. 지속가능발전소는 AI 기반의 ESG 평가기관으로 매일 2,600개 이상의 상장사 등을 대상으로 15,000건 이상의 뉴스 데이터를 분석해서 ESG 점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번 ESG 위클리에서는 2022년 4월 29일부터 5월 5일까지의 ESG 사건 사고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ESG 사건 사고 기사수가 많았던 섹터는 금융 및 지주사, 산업재, 바이오 및 헬스케어 순입니다. 이번 주에 새로운 사건 사고가 발생한 기업은 KT, LG유플러스, 대한항공 등이 있는데요. ESG 리스크 분석 결과 쿠팡의 ESG 리스크 점수가 가장 높았습니다. 먼저 운송 섹터의 대한항공 관련 소식입니다. 26일 대한항공 자회사 한국공항 소속 30대 노동자가 지상 조업 업무 중 사망했다는 소식입니다. 항공기 견인 차량의 오일 누유 여부를 점검하던 중 사고를 당한 것으로 알려져 안타까움을 사고 있는데요. 노조 측은 이번 사고가 코로나19로 인력 축소가 감행되었지만 최근 항공운항 회복에 맞춰 다시 인력 충원이 이뤄지지 않은 데 원인이 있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대한항공 자회사인 한국공항은 상시 근로자 50인 이상이기 때문에 중대재해법 대상이며 현재 고용노동부에서 사고 원인을 조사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당 이슈는 ESG 경영에서 사회 부문에 해당하는 사업장 안전보건 위반 이슈이며 리스크 점수는 2.5점으로 높음에 해당하고 있습니다. 대한항공은 해당 노동자 사망사고뿐만 아니라 5월 3일에도 편법 증여와 관련한 소송에서 패소하는 등 지난 3개월간 지배구조 및 사회 부문에서 ESG 관련 사건 사고가 발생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대한항공은 현재 종합 전체 기사수 1,562건이며 리스크 점수가 매우 높은 기업으로 분류가 됩니다. 다음은 금융 및 지주사 섹터의 새마을금고중앙회 소식입니다. 친인척과 지인을 동원해 부당이득 획득 및 각종 비리 의혹을 받고 있는 새마을금고 이사장에게 파면 조치가 내려졌다는 소식인데요. 지인을 동원해 온누리 상품권 매입과 환전을 거듭하는 방식으로 부당이득을 취한 혐의 및 시장 상인회 관리비를 유용하고 자녀회사의 물품 구매를 강요하거나 인사권을 남용하는 등에 대한 비리가 확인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사장은 관련해서 대구 서부경찰서에서 조사를 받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해당 사건 사고는 ESG 경영 지배구조 부문의 도덕성 관련 이슈이며 리스크 점수는 2.7점입니다. 지난 4월에 ESG 위클리에서 새마을금고와 관련된 사건 사고 소식을 전한 지 약 한 달 만에 다시 중대한 사건 사고가 발생한 것인데요. 사건 사고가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경우 해당 기업의 ESG 평가 점수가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은 정보통신기술 섹터의 카카오 관련 소식입니다. 카카오톡은 보이스피싱에 사용되었던 계정들을 경찰의 요청에도 불구하고 근거 법령이 없다는 이유로 삭제하지 않고 있어 논란인데요. 해당 사건이 더욱 논란이 되는 이유는 카카오톡 이용 약관에도 명의가 도용이 된 경우 삭제할 수 있다고 명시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의 의견에 따르면 보이스피싱에 이용된 계정을 삭제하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고객 회원 수를 계속해서 유지하려는 목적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하는데요. 해당 이슈는 ESG 경영에서 사회 부문에 해당하는 소비자 문제 이슈이며 리스크 점수는 2.9점입니다. 해당 이슈는 카카오뿐만 아니라 같은 정보통신기술 섹터 기업인 KT에서도 보이스피싱에 사용된 회선을 보유한 회원들의 회원 자격을 박탈하지 않고 있다고 알려져서 논란이 있는데요. KT 또한 보이스피싱에 이용된 회선망 보유 회원의 경우 회원 자격을 박탈할 수 있다고 이용약관에 명시해 놓았지만 피싱 조직이 납부하는 망 사용료가 100억 원 안팎이어서 회원 자격 박탈을 하지 않고 있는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3개월간 카카오는 해당 사건 이외에도 소비자 문제로 분류되는 여러 ESG 사건 사고가 있었는데요. 현재 ESG 관련 기사는 종합 937건, 기업 ESG 리스크 점수는 4점입니다. 다음은 LG유플러스 관련 소식입니다. 최근 소비자 주권 시민회의의 자체 조사에 따르면 통신사들이 유료 서비스인 IPTV에 건너뛰기가 불가능한 광고를 넣는 등의 방식으로 7년간 5천억 원이 넘는 수익을 올렸다는 분석이 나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해당 통신사들은 KT, SK브로드밴드, LG유플러스인 것으로 밝혀졌으며 LG유플러스의 경우 3사 중 광고 횟수 1.3회로 가장 많은 광고가 나오는 기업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VOD 광고와 관련해서 아직 행정지도만 가능하고 규제 사항이 없어 논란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규제기관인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LG유플러스뿐만 아니라 다른 방송사업자들도 광고를 통해 수익을 창출하고 있는 점 등을 고려할 때 불법행위가 아니라는 입장을 밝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당 사건은 ESG 경영 사회 부문의 소비자 문제 사건이며 리스크 점수는 2.5점입니다. 해당 이슈는 LG유플러스뿐만 아니라 유료 고객에게 광고 영상을 방영하여 광고 수익을 얻은 KT 및 SK브로드밴드 기업 모두에게 영향을 끼친 사건인데요. 과학기술통신부로부터 직접적인 법적 제재는 받지 않았지만 기업 평판 및 ESG 평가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LG유플러스의 ESG 관련 사건 사고 뉴스는 총 485건이며 기업 리스크 점수는 3.9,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 다음은 상업 및 전문 서비스 섹터의 한국토지주택공사 관련 소식입니다.
환경일보에 따르면 한국토지주택공사가 발주한 공사 현장 내에 건설 폐기물 처리가 제대로 안 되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환경일보에서 공사가 진행 중인 현장 6곳 중 4곳의 상황을 확인한 결과 공사 현장에서 재활용 구분 없이 혼합된 폐기물이 담긴 항공 마대들이 놓여져 있어 환경 이슈가 발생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특히 LH에서 직발주된 전기 등 공사업체의 폐기물 분리 보관 및 배출 상황은 심각한 수준이며 LH 관계자는 현장 점검을 실시하고 있다고 말했지만 폐기물과 쓰레기 등이 여전히 방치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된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이슈는 ESG 경영 환경 부문의 화학물질 및 오염 사고이며 리스크 점수 1.8점의 사건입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는 현재 ESG 관련 사건 사고 기사 1310건, 리스크 점수는 4.4점으로 심각 기업으로 분류됩니다. 오늘 ESG 위클리를 통해 살펴본 기업 외에 다른 기업들은 표에서 확인하시고 궁금하신 기업이 있으면 편하게 댓글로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ESG 위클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